와, 진짜. 음, 똑똑한 놈.
음. 보다가 내가 찍는 거 안 순간부터 이제 안 봐. 아씨, 왜 이렇게 귀엽냐? 응? 뽀뽀 한 서른만 다섯 번 갈기고 싶네.
<laughs> 귀여워.
귀여워. 거울아, 거울아.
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?
야, 이렇게, 이렇게 찍는 것도 괜찮은데, 거 거울로.
근데 거울이 더럽다.
됐어. 감성샷으로 하면 돼.
감성이야.
감성샷이 원래 대부분 조금 더러워, 카메라가.
아, 진짜?
음. 너무
거울아, 너, 난 체리야, 너 안 찍고 있어? 너 알지? 응? 나 너 안 찍고 있어?
맞아. 엄마 지금 거울 찍고 있다. 체리 지금 약간 의문이야. 왜 안 찍지?
응, 그래, 어, 그러니까. 나,
표정이 <laughs> 뭐야, 안 찍네? 뭐지? 약간 이런 표정인데?
나 너 안 찍었다. 어? 너 찍는 거 싫어하지? 나 너 안 찍고 있어, 지금. 여기 방마다, 저기 뭐야.
체리 지금 혹시 거울 의식해서 눈피하고 있는 건 아니지?
야, 그 정도는 아니야. 얘가 무슨 그런 머리야.
그 정도면 나보다 똑똑한 거 인정. 나도 그거는 못 깨닫고 그냥 그럴 것 같은데. 어, 엄마, 야, 엄마 이거를 이렇게 쓰네, 거울을. 체리 얼굴. 야, 드디어 정면을 좀.
오.
우리 채, 체리 우리 볼 때는 정면 잘 보는데 왜 거울은. 아, 우리도 정면 별로 안 보구나.
얘 지금 거울 보고 있어.